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탁 뉴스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영탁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하룻밤 사이에 영탁의 적금은 다 없어졌다. 매니저는 전화하면서 울었습니다. 범인은 누군지 알지만 돈을 돌려받을 수 없다. 무슨 일? 적금은 얼마? 그리고 이유는 뭐죠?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영탁은 일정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밤늦게 매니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매니저는 영탁이 부모님에게 송금한 돈을 다 없어졌다고 말했고 이유는 아직 모릅니다. 영탁은 매달 일정액을 부모님에게 송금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절반은 자선을 위해 그의 클럽에 보내질 것입니다. 이것이 영탁이 2년 넘게 해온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의 부모님은 또한 그들의 아들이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매니저의 전화를 받은 영탁은 진정을 하며 모든 것을 명확하게 설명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상당히 급한 탓에 매니저는 설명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영탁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사연을 다 들었습니다. 영탁의 어머니는 클럽에서 한 팬이 갑자기 심하게 앓았는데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갚을 돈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클럽에 있는 모든 돈을 다 써버렸지만 이 사람을 치료하기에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영탁이 이달에 보낸 돈을 가족을 위한 돈 한 푼도 남기지 않고 아들의 팬을 치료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사연을 알게 된 영탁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보내기 위해 즉시 어머니에게 500만 원을 다시 보냈습니다. 병을 고칠 수 있는 금액은 아니지만 그분이 생활비를 조금이나마 충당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걸그룹 레드벨벳의 슬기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아 활동에 제동이 걸렸다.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30일 슬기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소속사에 따르면 슬기는 백신 2차 접종을 완료했으며 현재 별다른 증상은 없다. 소속사 측은 즉시 모든 스케줄을 중단하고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자가 격리 중이라고 전했다. 이에 따라 오는 31일 엠넷 M카운트다운, 4월 1일 kbs ETV 뮤직뱅크 등 예정된 음악 방송 일정은 취소됐다. 앞서 멤버 아이린과 조이, 예리도 컴백을 앞두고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바 있다. 지난 21일 새 미니 앨범 The Live Festival 2022 Feel My Rhythm은 예정대로 발매됐지만 지난 19일과 20일 열릴 예정이었던 단독 콘서트는 잠정 연기됐다. 한편 멤버 웬디는 자가검사 키트 결과 음성이 나왔지만 추후 PCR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